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푸드박스, 미스터리 푸드 박스 <laughs> 챌린지입니다. 까먹었어요. Mystery Food Box Challenge. 이 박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오늘 받았거든요. 미스터리 박스 오늘 받았습니다. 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food 박스를 받아서 이 안에 재료와 집에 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나만의 요리를 만드는 다이아TV의 프로그램입니다. 오늘 다이아TV에서 food 박스가 왔는데 이 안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한번 열어볼까요? 뭐가 들었을까요? 짜잔! 우와, 우와. 토마토, 고구마, 박스에 바질, 토마토, 이거는 디종 머스타드, 모두 아이올리, sweet potato, 고구마 2개, 또 뭐가 있네? 이건 뭔가요? 소고기, beef, 소고기 2쪽. 이걸로 뭘 만들까요? 이건 아이스팩, 아이스팩 끝입니다. 미스터리 미션이 도착했습니다. 다이아TV와 테이스트샵이 준비한 미스터리 푸드박스입니다. 박스 안 계량된 재료와 집에 있는 재료를 더해 당신만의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자, 이걸로 나만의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재료를 가지고 오늘은 찹스테이크와 sweet potato mashed, sweet potato mashed와 chop steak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박스 안에 재료는 스테이크용 beef 소고기 한쪽 있고요. 그 다음에 2 sweet potato, 고구마 2개, 그 다음 1 tomato, 그리고 바질 있고요. 이건 아이올리 소스, 이건 디종 머스타드 소스가 있고요. 또 저희 집의 재료는 soy sauce, 진간장, 이건 black vinegar, 흑초예요. 그리고 brown sugar, 설탕, bake salt, 구운 소금이에요. 천일염, 이건 ground black pepper 있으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chop steak와 sweet potato mashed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고구마를, 오늘 껍질이 있으니까 껍질을 깎아 보겠습니다. 고구마는 껍질이 딱딱하니까 깎을 때 이렇게 half 반부터 이렇게 깎아 주시고요. 잘못하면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또 돌려서 반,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깎아 주시고요. 이렇게 깎으면 손 다치지 않고 잘 깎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깎고 또 하나 half 반, 반 깎으시고 돌려서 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물에 잘 담궈서 나머지 껍질 부분은, 고구마는 물에 담궈놔야 색깔이 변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water를 물에 담궈 주세요. 껍질 조금 붙은 건 이렇게 칼로 잘라내시고요.
자, 고구마는 잘라 놓고요. 자, 고기는 찹스테이크니까 식용유도 있어야 되겠다. 이건 grapeseed oil, 식용유도 있어야 되겠네요. 고기는 먹기 좋은 크기로 두들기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 이렇게 slice dice, 깍둑 썰기 이렇게 해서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Salt, 소금이에요. 소금 quarter spoon, 조금 한 꼬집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이렇게 버무려서 옆에 두시고요. 재료는 그 다음 고구마는 half, 반 자르시고요. 이렇게 깍둑 썰기 해서 이렇게 썰어서 이건 water 찬물이에요. 찬물에 넣고 삶아주세요. 이렇게 넣고 Yes, salt, 소금 half teaspoon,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Boil 10 minute, 10분간 삶아주세요. 고구마가 익을 동안 채소 썰어 보겠습니다. 채소는 이렇게 앞에 꼭지 떼지, 앞에 꼭지 떼시고요. 이렇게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로 썰어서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토마토도 이렇게 꼭지 떼시고요. 어이구, 토마토 꼭지 되게 질겨요. 토마토는 어떻게 썰면 좋을까? 자, 반 자르시고요. 또 반 자르시고요. 토마토도 이렇게 반 자르시고요. 또 반 자르시고 반 꼭지. 이렇게 토마토는 고기가 거의 익었을 때 제일 나중에 넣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놔주시고요. 바질도 옆에 두시고요. 바질은 가니쉬로 넣고, 자, 이제 고구마가 익도록 기다리겠습니다. 10분이 지났습니다. 고구마가 익었나 확인하시고요. 잘 익었습니다. Turn off, 불을 끄시고요. 고구마는 이렇게 물에 받쳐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서 뜨거울 때 감자 으깨는 걸로 으깨주세요. Sweet potato mashed 이렇게 잘 으깨주시고요. 잘 으깨졌으면 고루 섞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아이올리 소스예요. 아이올리 소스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이건 디종 머스터드. 이렇게 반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고루 섞은 다음 고루 섞어서 간을 보시고요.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teaspoon, 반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laughs> 어우, 후추 매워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소금 간이 잘 섞이도록 고루 섞어주시고요. 또 간을 보시고요. 맛있어요. 이렇게 됐으면 자, 이건 만들어 두고요. 이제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3 minute 3분간 예열해 주세요. 3 minute has passed. 3분이 지났습니다. 이렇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1 minute, 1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러붙지 않으니까요. 자, 1 minute has passed. 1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썰어 놓은 beef, 고기, 소고기 넣어주세요. 자, 처음부터 건드리지 마시고 10 seconds, 10초 뒤에 건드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살짝 건드려 주세요. 처음부터 막 저으면 달라붙으니까요. 이렇게 살짝 건드려 주시고요. 고기가 겉면이 하얗게 익으면 자, 여기에 썰어 놓은 onion, 양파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토마토도 넣어주세요. 토마토도 같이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1, 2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black vinegar 식초예요. 흑초, 식초 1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건 brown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half teaspoon, 반 티스푼 넣어주세요. 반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후추 살짝 뿌려주시고요. 해서 3 minute, 3분 정도만 익혀주세요. 자, 다 됐습니다. 자, 담아 보겠습니다. 고기가 다 일로 왔네. 뒤로 이렇게 예쁘게 담으시고요. 이걸 예쁘게 떠놓으려면 스푼을 물에 한번 적셔주시고요. 탁탁 털어주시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숟가락 모양이 딱 나오게 두 개 이렇게 해주시고요. 바질은 여기에 하나 놔주시고요. 고구마에도 놔주시고요. 묻었네. 이렇게 가장자리는 깨끗이 닦아주시고요. 자, sweet potato and chop steak. Sweet potato mashed and chop steak. 다 됐습니다.